인터넷에 또 관심의 표현과 집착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한 글이 있어서 또 가져와 봤는데, 첫 번째가 이제 전화 통화할 때 상대의 말에 집중하면 사랑, 주위 소음에 더 집중하면 집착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.
맞네. 아 근데 그거 되게 신경 쓰는 사람 있잖아. 소름 끼치게. 친구들이랑 있는데 전화 받을 때 나와서 받을 수 있잖아요.
어.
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?
왜 나와서 받아? 왜 나와서 받아?
어, 막 이런 식으로 꼬투리 잡는 사람도 있어.
아, 너무 힘들다.
그 주변에 어, 왜 그 자리에서 애인의 전화 못 받느냐.
아.
뭐 또는 화장실에서 들어가서 받아 울려.
그러니까 뭔가.
그럼 너 지금 화장실에서 받아? 왜?
은근히 그
지금 이거를 보면서 스스로 반성하게 되는데, 전화 통화를 하면 이제 만약 술자리예요.
응.
근데 다른 테이블에서 뭐 야 우재야 뭐 이렇게 만약 여자가 했어. 뭐야?
그럼 킹 받지.
음, 왜, 왜 여자 목소리가 나?
어.
하면 이제 아 다른 테이블이야 하지만 아 그래? 하면서 주위 소음에 이제 신경을 쓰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나도 써. 나도 썼었어. 또 또 또.
또 이제 영통할 때도 상대방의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주위를 한 바퀴 돌아보라고 하면 집착에 가깝다고 합니다. 아 이건 안 해봤어.
저거는 진짜 이사 갔을 때 빼고는 해당 안 돼.
어, 안 돼, 안 돼.
어, 이사 가서 상대편 집이 궁금한 거 아니면은.
어. 맞아. 연인과 잠시 연락이 끊겼을 때 기다리면 사랑, 연락이 끊긴 시간을 재고 있으면 집착이라고 하고요.
음, 다 해봤다.
아, 연인의 집 앞에 찾아왔을 때 당당하게 서 있으면 사랑, 훔쳐보기 위해 숨어 있으면 집착.
저건 범죄 아니야? 아래 거는 집착이 아니라 범죄잖아.
그러니까 사는 그 집.
이거 해보는 사람 많아. 음.
아, 근데 훔쳐본다고?
아, 일 번인 거.
당당하게 얘기하려고 가는 게 아니고?
지금
그러니까 이게 다 공통적으로 이 사랑은 그냥 얘, 이 사람한테 완전 몰입이 돼 있는 건데 나머지는 의심이 베이스야.
저 집착. 응.
어.
이것처럼 다 차단한 것처럼 여자를.
얘가 지금 무슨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을 때는 다른 남자랑 올 것 같으니까 숨어서 보는 거야.
음.
맞아, 맞아.